박수 장난감 요거 따다닥 따닥이 요거 가지시는 분들이 엄청 이제 흔들고 플랜카드도 만들어 주셨구나. 요걸 흔들 수 있는 시간이 왔습니다. 길게 얘기 안 할게요. 나오면 여러분들 그냥 좋아하실 것 같아서 미스트롯 원에서 우리 장예주 씨인데요. 기다리고 계신가요? 뭐 이쪽만 대답하면 이쪽은 왜 힘이 없어? 이쪽도 기다리고 있어요? 뭐 이쪽은 기운이 같은 동네인데 같이 북삼읍인데 기운이 다 다르네요. 이쪽은 좀 기운이 여기는 아예 없나 가운데는? 그래요? 자, 해보자. 자, 이쪽 팀 준비하면 얍 한번 해봐요. 자, 이쪽 팀 준비! 조금 소리가 작아. 인원이 많은데. 이쪽 팀 준비! 좀 커졌네. 자, 이 끝에 팀 준비! 인원이 제일 작은데 소리가 제일 크잖아요. 희한하네. 그러면은 여기 힘을 실어줄게. 여기 두 개 합쳐보자. 이 두 팀 준비! 여기 박자가 이렇게 안 맞아요. 동시에 준비하면 얍 해볼까요? 이쪽 팀 준비! 그렇지. 인원이 훨씬 많잖아. 여기 적잖아. 이쪽 팀 준비! 적은데도 적은 사람이 적은데도 소리를 엄청 잘 지르잖아요. 목청이 좋다. 이쪽 팀 다시 한번 준비! 하나, 둘! 셋, 넷을 해버려요. 안 배웠어 유치원에서. 하나, 둘! 셋, 넷을 하라니까 말귀를 못하는데 갑자기. 그런 신기하네. 하나, 둘 하면 셋, 넷. 유치원 나온 사람들 알 건데. 하나, 둘! 하나, 둘! One, two! A, B! 기가 막히게 잘하죠? <laughs> 여러분도 할 수 있어. 이쪽 팀 준비! 준비! 이거 봐, 금방 소리가 또 줄어들었네. 다시 한번 이쪽 팀 준비! 하나, 둘! 큰 소리로 자신 있게 하나, 둘! One, two! E, F! G, H, G, H. 어허, 배운 사람들이 이걸 몰라요. 여기 하는 거 잘 봐요. 이쪽 팀 준비! 하나, 둘! 돼지! 참새! 동물 소리도 다 하잖아요. 동물 소리도 하잖아. 자신 있게 해봐요. 북삼읍 이쪽 분들 화이팅. 자, 이쪽 팀 준비! 돼지, 오리, 코끼리. 배운 분들 있네. 코끼리 하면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렇게 하는 거예요. 자, 다 같이 함성 하는 거예요. Say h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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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같이 하는 거예요. 이게 쉬는 시간이 아니라 다 같이 한번 해보는 거예요. 다시 한번 Say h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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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박 전국 6시 사랑과 무엇이든 폭삭. 잘한다. <laughs> 잘한다. 이렇게 하나만 되기가 어렵네. 여기가 또 언니들이 약간 기운이 없는데 올 여름에 더위 잡섰으면 보약한 제시가 꼭 지어서 드셔야 될 것 같아요. 힘을 좀 쓰시고 대신에 여러분들 오늘 보약을 못 지었다면 보약같이 보기만 해도 힘이 나는 멋진 가수 불러드릴 테니까 이쁜데 노래도 잘하는데 오늘은 여러분들한테 학생이고 싶은지 교복 차림으로 왔어요. 그러니까 이쁜 학생 나와서 노래 부르니까 박수함성 어떻게 해야 되죠?
크게 그렇습니다. 장예주 씨를 소개합니다. 박수로 맞아주세요. 더 크게 박수 함성.
안녕하세요, 장예주입니다. 반갑습니다. 잔잔한 내 가슴에 조약돌을 던져놓고 본체만채 돌아서는 무정한 사람아, 이렇게 나를 두고 떠나갈 뻔. 잔잔한 내 가슴에 조약돌은 왜 던져? 아, 당신이 던져놓은 사랑의 조약돌. 좋다. 외로운 내 가슴에 조약돌을 던져놓고 본체만채 돌아서는 얄미운 사람아, 이렇게 나를 두고 떠나갈 뻔. 외로운 내 가슴에 조약돌은 왜 던져? 아, 당신이 던져놓은 사랑의 조약돌. 아, 당신이 던져놓은 사랑의 조약돌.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뭐라고요? 이쁘다. 장예주. 뭐라고요? 아유, 감사합니다. 가수들이 제일 좋아하는 말이 이쁘다, 앵콜, 장예주 이렇게 불러주면 굉장히 좋아하는데 벌써부터 반겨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먼저 정식으로 인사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미스트롯 1에 출연했던 사랑에 푹 빠졌나봐 칠곡에 푹 빠지러 온 가수 장예주입니다. 반갑습니다. 어머나, 지금 11시 반 12시 맞죠? <laughs> 이 텐션이 정말 너무너무 좋습니다. 그러면은 다음 곡으로는 제가 또 신나게 또 칠곡인 가요를 위해서 또 사랑에 푹 빠졌나봐, 칠곡에 푹 빠졌나봐 한 곡 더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해주세요. 사랑인가 봐. 사랑인가 봐. 그럴 줄 몰랐는데 아닌 줄 알았는데 아마도 사랑인가 봐. 돌아서면 생각이 나고 못 보면 신음이 나고 자꾸만 멍을 때리네. 이것이 이것이 사랑 맞죠? 가슴이 뛰는데 사랑 맞죠? 난 이제 어떡하나요? 오지 않는 전화벨만 기다려요. 사랑에 푹 빠졌나 봐. 여자 빠졌나봐. 사랑에 푹 빠졌나봐. 사랑인가 봐. 사랑인가 봐. 그럴 줄 몰랐는데 아닌 줄 알았는데 사랑에 푹 빠졌나 봐. 폭풍 같은 그리움으로 밤을 지샌 날도 많아져 자꾸만 멍을 때리네. 이것이 이것이 사랑 맞죠? 가슴이 뛰는데 사랑 맞죠? 난 이제 어떡하나요? 뜨지 않는 카톡 문자 내가 가요. 지옥에 푹 빠졌나 봐. 사랑에 푹 빠졌나 봐. 아유, 감사합니다. 여기서는 앵콜 해주시고 여기서 이쁘다 해주고 저기서는 잘한다 해주고 아주 분산이 됐는데 다들 좋으시네요. <laughs> 듣기 좋은 말만 어떻게 이렇게 골라서 하실까. <laughs> 감사합니다. 어떻게 장예주 사랑에 푹 빠졌나봐 괜찮으셨어요? 네. 근데 여기 계신 분들이 불러줘야 이 곡이 대박이 날 것 같은데 제가 칠곡에 푹 빠졌나봐 할 텐데 제가 칠곡 할 테니까 여러분들이 푹 빠졌나봐 해주세요. 알았죠? 네. 좋습니다. 준비하시고 칠곡에 푹 빠졌나봐. 칠곡인 가요에 푹 빠졌나봐. 장예주의 푹 빠졌나봐. 박수! 야, 아니 미리 들어오신 거 아니죠? 이런 배워오신 거 아니죠? 노래교실 가가지고 막 김현지 선생님 노래교실에 지금 이제 책자에 있는데 배우신 거 아니죠 거기서? <laughs> 감사합니다. 이렇게 여기 계신 분들이 불러주니까 대박이 나지 않을 수가 없을 것 같아요. 너무 대박 나세요. 감사해요. 그러면 대박 나기 전에 이제 물 한 모금 먹고 대박나도 될 거예요. 물 한 잔만 좀 마시고, 예, 이렇게 목이 말라가지고 그러면 안 되니까. 아유, 감사해요. 중간에 또 사진을 찍어주시더라고요. 지금 찍어주세요. 감사합니다. 눈 뜰 때, 그럴 때. 아유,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저기도 계시네. 응? 아유. 애교가 많다고. 감사해요. 이거 잘 안 보여주는 건데. 아, 이거 어디서 잘 안 보여주는 거거든요. 애교는. <laughs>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그러면은 이 분위기를 이어 바다가 육지라면 한 곡 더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해주세요. <laughs> 다 같이 박수! 작았다 작았다. 얼마나 멀고 먼지 그리운 서울은 파도가 길을 막아 가고 파도 못 갑니다. 바다가 육지라면, 바다가 육지라면 뱃노란 부두에서 울고 있지 않을 것을. 아, 바다가 육지라면 눈물은 없었을 것을. 어제요 연락선은 육지로 가는데 할 말이 하도 많아 하고 봐도 못합니다. 이 몸이 철새라면 이 몸이 철새라면, 이 몸이 철새라면 백길에 훨훨 날아 어디론지 가련만은. 아, 바다가 육지라면 이별은 없었을 것을. 아, 1, 2, 1, 2, 1, 4. 잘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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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한다. 진짜 잘하시네요. <laughs> 아유, 감사합니다. 어떻게 바다가 육지라면 함께 부르니까 정말 저는 이 공간에 계신 모든 분들이 하나가 돼가지고 온 마음을 다해 불러본 것 같아요. 너무너무 좋았습니다. 좋으셨어요? 네! 다행이에요. <laughs> 감사합니다. 그러면은 이 순간 한 마음이 된 마음으로 천년지기 한 곡 더 올려드리도록 할게요. <laughs> 감사합니다. 어디 친구랑 오신 분도 계세요? 네. 같이 친구 손잡고 왔다. 손! 친구 손잡고 왔다. 아우, 친구 손잡고 왔어요. 그러면은 제가 친구야 우리 우정의 잔을 하면 딱 옆에 보고 친구야 이렇게 불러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알죠? 네. 같이 서로 마주보면서 함께 천년지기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해주세요. 다 같이 박수! 내가 지쳐있을 때, 내가 울고 있을 때 위로가 되어준 친구, 너는 나의 힘이야, 너는 나의 보배야, 천년지기 나의 것이야. 같이 친구야, 친구야, 우리 우정의 잔을 높이 들어 건배를 하자. 같은 배를 함께 타고 떠나는 이 손길, 네가 있어 외롭지 않아.
정말 좋은 친구야. 내가 외로워할 때, 내가 방황을 할 때 위로가 되어준 친구, 너는 나의 힘이야, 너는 나의 보배야, 천년지기 나의 것이야. 다시 친구야, 친구야, 우리 우정의 잔을 높이 들어 건배를 하자. 같은 배를 함께 타고 떠나는 인생길, 네가 있어 외롭지 않아. 넌 정말 좋은 친구야. 다시 친구야, 높이 들어 건배를 하자. 같은 배를 함께 타고 떠나는 인생길, 네가 있어 외롭지 않아. 넌 정말 멋진 친구야. 넌 정말 좋은 친구야.
아,
야,
와.
지금 아침 맞죠? 저녁 아니죠?
지금 새벽이에요. 새벽이에요. 지금 약수 들어갈 시간에 이러고 있는 거예요, 지금 우리가.
<laughs> 그러니까요.
포즈가 근데 앵콜을 부르는 포즈네.
아, 정말요?
원래 대부분 짱 하고 멈추면은 앵콜 나오잖아요.
네.
근데 이 장예주 씨는 짱 하고 땡기네, 한번 이렇게. 땡겨서 여러분의 기운을 땡겨버리네.
디테일을 딱 보셨네요.
아, 다르다, 달라요.
에. <laughs> 앵콜 크게 부르는. 근데 어떻게 또 아시고 또 센스 있게 이렇게 앵콜을 또 해주셨어요.
아, 앵콜 뭐 자연스럽게 잘하고 계십니다. 칠곡인 가요 아주 수준급 방청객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네, 앵콜 원해요?
아.
진심으로 원하면 소리 질러줘요.
야, 진짜 칠곡인가요? 뭐라고요? 밤새도록 앵콜. 누가 하셨어요? 누구예요? 저기 누구예요? 저 뒤에 누구세요?
밤새도록 앵콜.
밤새도록 앵콜. 알고.
아, 저희
너무 웃긴 게 해놓으시고 부끄러워가지고 고개를 돌리세요.
부끄러워하셨어.
밤새도록 앵콜.
네. 우리가 이제 가수들이 거의 뭐 5곡씩 이렇게 불러주잖아요.
네.
네, 앞으로 여러분들이 이 지하철에다가 장예주 씨나 아라 씨나 김재룡 또 와달라 그러고 아주 많이 불러달라고 그러면 7곡이니까 7곡씩 불러요.
그쵸.
그 다음부터는
7곡이니까 그럼 곱하기 2 해가지고 14곡 어때요?
14곡.
<laughs> 다음에 올 때는 정말 메들리 한 몇 개 엮어가지고 제대로 오도록 하겠습니다.
와! 오, 기가 막힌. 그렇게 해가지고 저희가 7곡 올 때만큼은 모가지를 아끼지 않을 테니까 그때만큼은 좀, 예.
네. 뭐가지? 뭐가지?
저는 7곡 할 거고 여기가 14곡 한다니까 기억하세요. <laughs> 오케이, 오케이.
일 없죠? 일 없어요.
그래, 일 없어.
일 없어요.
내일이 없다는 듯이 무대에서 죽는 게 꿈 아니에요, 장예주 씨?
아유, 꿈이죠. 이렇게 가수들의 모든 꿈은 무대에서 죽는 겁니다.
저는 좀 살겠습니다. 하세요.
그럼 죽기 전에 물 한 모금 마셔도 돼요?
그래, 물 마시요. 물 마시고, 그것도 물 마시고 남았을 때는 가져가지 마요. 여기 두면 어느 형이 집어가니까 냅둬요.
<laughs>
예주 씨가 먹던 물 가져가는 분들이 있으니까.
아, 좋습니다. 오늘 칠곡인 가요 와가지고 제가 더 재밌게 행복하게 하고 가는 것 같아요. 그러면은 다음 곡, 마지막 곡 메들리 신나게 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해주세요.
박수!
같이 순진한 순진한 여자의 가슴에다 돌을 던진 사내야. 잘한다. 떠나버린 사람이라면 사랑한다 말은 왜. 아유, 감사합니다. 활짝 핀 꽃처럼 웃던 얼굴이 웬일인지 요즘 우울해졌네. 순진한 내 가슴에 돌을 던진 사내야. 미운 사내. 다 같이 얄미운 사내야.
저자 아, one, two. 날 사랑하신다 정말 그러시다니. 아, 잘한다, 아, 잘한다. 오메 오메 참 빛나고 빛나는 하늘 훨훨 날아갑니다. 날 사랑하신다 하니. 아유, 감사합니다. 정말 행복하여서 설레이던 떨린 가슴을. 아유, 감사합니다. 아픈 줄도 모른답니다. 오라버니 오라버니 어깨에 기대어 볼래요. 아, 잘한다, 잘한다. 번갈아 가슴에 얼굴을 묻고 지금 이대로 죽어도 없어요. 난 정말 혼자라서 행복해요. 오라버니 사랑한다 말해주세요. 아유, 감사합니다. 정신을 못 차릴 거야. 오라버니 목소리에 울고 웃어요. 그대는 영원한 오라버니. 자, 지금 신나신 분들은 소리 질러! 아유, 감사합니다. 그대는 내 사랑, 이 세상에 그 무엇도 제일 안 되지. 원앙이 따로 있나. 우리가 원앙이지. 환상의 귀한 원앙이지. 아, 꿀맛 같은 그대 사랑에 내 인생을 걸었잖아. 비가 와도 좋아, 눈이 와도 좋아, 바람 불어도 좋아, 좋아 좋아 칠곡이 좋아. Let's go!
사랑을 팔고 사는 봄바람 속에 너 혼자 지키려는 수정의 등불. 다시 홍도야 홍도야 오빠가 아래로 나갈 길 너는 지켜라 너는 지켜라.
장예주 씨의 무대였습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항상 건강하시고요. 지금까지 장예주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마지막까지 땡겨주고 갔어. 땡겼어, 땡겼어. 잘했어, 잘했어. 아, 제가 놓고 가라는데 물 더 먹을 거래요. 예, 물.